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는 민사소송법을 담당하게 되는 고태환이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는 어, 법무사 시험에 민법, 민사소송법 담당하고 있고, 법원행시나 예전에 시험인 사법시험, 변호사 시험, 그래서 민사소송법에 대해서 어, 여러분이 믿고 따라올 만큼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는 어, 상태라고 할 수 있어요. 어, 기본적으로 민사소송법에 대한 간단한 그 개관을 설명드리고, 그리고 선택 과목으로서 민사소송법이 갖는 매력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그만 내려가려고 합니다. 민사소송법은 여러분이 일 차 필수 과목인 민법의 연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상호관계가 있기 때문에 민법을 공부한 그대로의 연장선에서 민사소송법으로 민법 실력을 좀 더 단단하게 할 수 있고, 또 다른 측면으로는 민사소송법을 공부하게 되면 오히려 거꾸로 가서 민법의 실력이 더 공고하게 되는 서로 상호 상승작용을 가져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민사소송법은 민법상, 민법은 실체법이라고 하는데 갑과 을을 예를 든다면 서로 간에 싸우는 거죠. 내가 너한테 백만 원 받을 권리가 있다 없다라고 싸우는 그러한 관점이 민법에서는 신의 영역이라고 저는 평가를 하는데, 신만이 알아요. 신은, 신은 알고 있죠. 갑에게 백만 원의 청구권, 권리가 있다라는 것이. 그러나 실제 소송에서는 당사자들이 다 자기가 권리가 있다라고 주장하기 때문에 그것을 객관적으로 확정할 수 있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민사소송법이에요. 판사가 신의 역할을 대신해서 갑, 네가 권리가 있구나 라고 인정해 주는 것이죠. 저는 이것을 권투 경기에 비유를 합니다. 예컨대 도전자와 뭐 챔피언, 그러니까 청코너와 홍코너의 선수들 둘이 올라가서 서로 싸우는 거예요. 어, 링에 올라가기 전까지는 이미 실력 차이는 있겠죠. 갑이 이길 것이다, 을이 이길 것이다 라는 그러한 실력 차이는 있을 거예요. 그 민법상 백만 원 받을 권리가 있다 없다가 이미 정해진 것처럼 어, 링에 올라가기 전에는 결정된 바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권투 경기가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죠.
아무리 실력이 있는 자라 하더라도 링에 올라가서 제대로 공격, 방어를 하지 않으면 한 방 맞고 케이오 당해서 패배할 수 있잖아요. 아, 그러한 게 민사소송 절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것이 어, 홈코너에 있는 사람이 원고, 청코너에 있는 사람이 피고라고 하고, 권투 경기 링에는 한 사람이 더 올라가죠. 심판이 있습니다. 그 심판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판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판사는 어느 한 선수의 편을 들어서는 안 되겠죠. 중립적으로 반칙을 하는지 공정한 룰을 지키는지를 심판만 보는 것뿐입니다. 역시 민사소송 절차도 판사가 하는 역할은 원고와 피고가 충분히 공격하고 방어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절차를 보장해주는 그런 중립적인 역할만 하고, 최종적인 결론은 얼마나 포인트, 펀치를 많이 가격을 했느냐, 그러한 포인트 점수를 산정해서 재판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이 민사소송 어렵다, 민법도 어려운데 절차법인 민사소송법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걸 좀 접어두시고, 아, 이러한 관점에서 어차피 올라가서 열심히 싸워서 최종적인 결과는 중립적인 심판, 어, 심판에 의해서 이루어지는데, 어떠한 절차가 공정한 절차이냐, 당사자에게 그것을 절차적 기본권이라고 하는데, 얼마나 공정하게 말할 수 있는 기회, 권투 경기라면 펀치를 날리는 걸 법정에서는 펀치를 날릴 수는 없잖아요. 그것을 말로 공격을 합니다. 그걸 변론이라고 그래요. 얼마나 변론을 충실하게 진행을 해서 어, 결과 자기가 신이 결정한 진실한 상태대로 어, 승패를 얻을 수 있는지 그 절차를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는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민사소송법도 상당히 재미가 있어요. 법을 공부할 때 재밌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 생활과 연결되기 때문에 그렇고, 더더군다나 여러분이 나중에 노무사 업무를 하실 때에도 민사소송의 지식은 실제 업무와 직결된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 장래에 내가 써먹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더 동기 유발이 되죠. 공부를 할 때 내가 이걸 시험에 합격하기 위한 수단일 뿐만 아니라 내 밥벌이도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훨씬 더 동기가 강하게 자극되어서 여러분 합격에도 상당한 견인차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재미도 있고 나중에 업무에도 연결되는 장점이 있어요. 그럼 실제 시험과 관련돼서 장점은 뭐냐? 아까 말한 대로 민법과 연결된다는 부분, 그거 이외에도 행정쟁송법을 여러분 공부를 하시죠. 그건 필수 과목입니다. 행정쟁송법은 반드시 민사소송이라는 그 기본 개념이 깔려 있어야만 극복할 수 있는 과목이에요. 물론 훌륭하신 행정쟁송법 선생님께서 기본적인 민사소송의 개념들은 설명을 해 주실 거예요. 그러나 맨 땅에 헤딩하는 것과 연, 상호 연합관계에 있는 과목을 같이 공부하면서 어, 경쟁하는 사람은 완전히 차이가 있죠. 그러한 부분에서도 장점이 있고, 두 번째 장점으로는 시험 범위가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즉 공부할 때 어, 암기할 내용들이 처음에는 많은 양들이 소화하기 어렵게 다가오지만 어느 정도 기본 개념이 잡히고 한다라면 암기할 분량이 상당히 줄어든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아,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메리트 있는 과목이니까 민사소송법 어, 좀 주저하는 마음을 버려버리고 어, 선택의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 그 적극적으로 추진하셔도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에, 밝은 모습을 직접 보고 어, 서로 대화를 나누는 게 좋은데 이 코로나라는 녀석 때문에 뭐 이런 과정이 있지만 그래도 온라인상으로나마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